1. 음주운전 행정심판이란 면허 취소 받은 사람에게 구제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세종시에 위치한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전국 음주운전 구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진행 시에는 전 건서류로만 보기 때문에 거주 지역과 상관없이 심의를 보게 됩니다. 처분이 부당하다고 느껴질 경우 재검토를 요청하는 절차로 생계적인 문제나 개인적인 사정과 단속되었을 당시 입장과 내용을 한 번 더 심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음주운전 행정심판 구제 청구는 단 한 번만 가능합니다. 면허 구제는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2. 행정심판을 신청할 수 있는 경우 다음 상황에서 행정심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초과로 인한 면허 취소. 1. 혈중 알코올 농도가 법적 기준 0.08% 이상을 초과하여 면허 취소 처분을 받는 경우. 2. 과거 음주 이력과의 텀이 길고 이번에 정지 수치가 나왔지만 투아웃제로 취소가 2년이 되는 경우. 3. 초범이지만 경미한 사고로 취소가 2년 나온 경우. 3. 면허 구제를 신청하는 경우. 면허가 취소가 된 경우 개인의 일상생활과 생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마련된 제도입니다. 특히 운전이 생계수단인 경우라면 면허 구제를 위한 절차가 절실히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계수단이 아니더라도 가능합니다. 행정심판의 경우 생계형 이의신청과는 달리 심의 심판 청구에 대해 제한을 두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도 모두가 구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경험이 많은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는 것이 구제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4. 행정심판 절차. 1. 단속 후 경찰서에 출석하게 됩니다. 반성문과 양형자료를 사전 준비해서 벌금을 대비합니다. 2. 경찰 조사 3에서 4주 후 면허 취소 결정 통지서 수령. 3. 행정심판 청구서 제출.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가능. 유효기간을 넘기면 청구할 수 없으므로 빠른 결정이 중요합니다. 4. 심의와 결정. 행정심판위원회는 제출된 서류와 상황을 심사하고 필요성에 대해 검토합니다. 심의 결과는 보통 1에서 2개월 내에 결정되며 일부 인용 시 110일의 운전면허 정지로 구제가 됩니다. 결정이 나오기까지 기다렸던 시간도 110일에 포함이 됩니다. 5. 생계형 이의신청. 현재 주소지 경찰청에 접수할 수 있습니다. 취소 결정 통지서 수령 후 30일 내에 해야 합니다. 생계형 이의신청은 운전면허가 없으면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입증되어야 가능합니다. 6. 행정소송은 가능할까요? 행정심판 기각 시 진행할 수 있는 절차입니다. 행정소송을 청구하고 싶다면 먼저 심판을 거친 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생각보다 긴 시간과 많은 비용이 소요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과를 보장받을 수 없다 보니 많은 고민이 필요한 결정입니다. 구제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같은 사유라고 하더라도 세밀한 준비에서 성패가 갈리게 됩니다. 10년 이상 오직 음주운전구제만을 전문적으로 해왔기에 수많은 대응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기회는 한 번밖에 없으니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지금 너무나도 힘드실 것을 알기에 주말이라 하더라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끙끙 앓는다고 해결이 되지 않으니 가능성만이라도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